시간에는 일차 함수와 이 차, 일 차 방정식의 관계, 일차 함수와 일차 방정식의 관계 두 번째 프린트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두 일차 방정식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오, x 플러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의 교점. 그럼 두 개의 일차 방정식이니까 연립 방정식으로 우리가 표현해내면은 교점의 좌표 x, y 값을 구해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연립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연립방정식 푸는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두 번째 방정식을 몇 배 해줄까? 두 배 해주면 이엑스 플러스 육 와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방정식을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연립하여 가감법으로 미지수 x를 없애주면 빼야 되겠죠. 그래서 좌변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육 와이, 오 빼기 마이너스 이. 그래서 좌변은 마이너스 칠 와이는 칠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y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x의 값은 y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x의 값은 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교점, 두 일차 방정식의 그래프의 교점은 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원점은 영, 영을 의미하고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라고 했으니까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 둘, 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x가 이 증가할 때 y는 마이너스 일 증가. 그래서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 기울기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문제, 두 일차 방정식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육, 이 엑스 플러스 와이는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에 또 교점을 또 지난대. 자, 그러면 열, 연립, 연립 일 차 방정식으로 식을 써주면 어떻게 해야 될까? 교점을 구할 수가 있는데 더해줄까 빼줄까? 그렇지. 미지수 y의 절대값이 같으므로 얘네는 더해주면 미지수 y가 사라지겠다. 마이너스 y 플러스 y 사라지겠다. 그래서 좌변은 오 엑스가 되고 우변은 육 빼기 일은 오, 이렇게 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x의 값은 일이 되고 y의 값은 얼마예요? 삼 빼기 y는 육, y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점은 몇 컴마 몇이다? 일 컴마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일, 마이너스 삼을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오케이. 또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을 해보면 x축, y축, 원점, 그리고 일, 마이너스 삼을 찍어보자. 일, 하나, 둘, 셋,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삼을 점을 찍고 이 점을 지나면서 x축의 수직, oh yeah, x축의 수직이래. 그러니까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지겠네요. 이런 모양의 직선이 그려지겠네. 그러면 y축에 평행하다는 말과 똑같은 거네. x축의 수직이다라는 말은 y축에 평행하다라는 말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얘는 x는 얼마꼴? 그러면 x는 일의 직선의 방정식을 얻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직선의 방정식 x는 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삼 번 가볼게요. 다음은 두 일차 방정식 또 두 개야. 즉 연립 일차 방정식으로 문제를 또 풀면 되겠네. 아, 그런데 지금 그래프를 보니까 두 직선 모두 몇 콤마 몇을 지나고 있나요? 삼 콤마 일을 지난다. 지나고 있어요. 그럼 뭐 한다? 대입할 수 있다. 왜 대입할 수 있어요? 지난다라는 말은 이 일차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되게 하는 x, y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콤마 일을 대입해서 a 값을 구하고 삼 콤마 일을 대입해서 b 값을 구한 다음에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대입해보자. 대입하면은 삼 에이는, 아, 삼 에이 플러스 일은 칠이라는 대입값을 구할 수가 있고, 삼 콤마 일을 대입하면 육, 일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b는 삼. 자, a값, b값 모두 정확하게 구하셨나요? 자, 한번 멈춤 누르고 한번 구해보세요. 다 구했니, 얘들아? 구했니? 오케이, 이제 끝났네. 그래서 a 플러스 b는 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삼 번 풀어보았습니다. 사 번 가보죠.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대요. 무수히 많다라는 말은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렸을 때 뭐와 뭐가 같아야 돼요? 기울기와 y 절편이 같아야 해요. 해가 무수히 많다는 말은 기울기와 y절편이 같다라는 말이에요. 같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 어차피 오 번도 풀어볼 거니까 오 번에 보면 이제 해가 없을 때래. 해가 없대. 해가 없을 때는 이 연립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렸을 때 기울기는 같지만 뭐는 달라야 돼요? y절편은 다르다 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해보면 사 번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해보면 x축, y축, 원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 자, y절편이 얼마? 영, 마이너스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여기를 마이너스 오라고 생각했을 때, 그리고 x값이 x절편, y절편. 일단 아까 이게 y절편이었고 y절편의 좌표 영, 마이너스 오였고, 우리 x절편도 구해볼까? x절편은 y가 영일 때니까 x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값이 x절편이 되겠다. 그래서 x절편은 하나, 둘, 이것보다 살짝 더 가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래서 x절편과 y절편을 이어주는 이 직선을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오를 좀 더 예쁘게 그래, 한번 그려보자. 예쁘게. 다시 마이너스 오는 좀 더 더 아래쪽에 있겠지? 그치? 이렇게 x절편, y절편을 이어주는 직선을 이렇게 연장선을 그려서 첫 번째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네요. 물론 어떤 친구들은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그냥 대수적으로, 즉 식의 조작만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그래, 그렇게 풀어도 괜찮아요. 그러면 식의 조작만으로 푼 친구들은 반드시 그래프를 그릴 줄도 아신 다음에 식의 조작으로 문제를 빠르게 푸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도 빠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자, a의 값을 우리가 구할 건데 두 번째 방정식을 식의 변형을 통해 삼 와이는 육 엑스 a를 우변으로 모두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a, 그리고 양변에 삼으로 나누어 주면은 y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분의 a. 그래서 우리가 y절편이 같아야 하므로 이 검정색 그래프를 좌표 평면 위에 그린다고 하면 해가 무수히 많기 위해선 그래프가 완전히 일치, 그래프가 일치해야 하므로 y절편의 값도 같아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a는 마이너스 오다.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곱해줘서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 a의 값은 최종적으로 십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A는 십오입니다. 오 번 문제 풀어볼게요. 그래프 X축, Y축으로 좌표 평면 위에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한번 스스로 구해보시고 그려보시고 선생님께 질문을 주신 다음에 우리는 빠르게 식의 조작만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두 번째 일 차 방정식을 식의 조작을 통해 써보면 이와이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쵸? 에이엑스를 우변으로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리고 팔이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플러스 팔, 그리고 양변에 마이너스 어, 몇으로 나눠줘야 돼요? 양변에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 이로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a, x 플러스 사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해가 없다, 즉 해가 없으려면은 두 직선의 그래프가 어때야 된다는 뜻이야? 평행, 만나지 않는다. 두 그래프가 만나지 않는다. 또는 두 그래프가 평행하다. 또 두 그래프의 교점이 없다. 교점이 없다 라는 것으로서 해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석할 수 있습니다. 해가 없다라는 것은 두 그래프가 만나지 않는다. 두 그래프가 평행하다. 평행하다. 두 그래프의 교점이 없다. 두 일 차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엑스와이가 없다. 또 그래프를 그렸을 땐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다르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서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 두 번째 일차 방정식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a. 기울기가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그러므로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a이다. 양변에 마이너스로 곱해주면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a의 값은 이가 되어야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a는 이다. 이렇게 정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번까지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린트를 모두 풀어보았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꼭 못 푸는 문제 없이 여러분들이 모두 다 푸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반복, 반복, 반복 몇 번 해볼래요? 선생님은 최소한 세 번, 많아, 많으면 다섯 번 여러분들이 꼭 스스로 풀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험 때는 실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